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갈릴리 건너편으로 가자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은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서 갈릴리 건너편으로 가다가 그 밤중에 엄청난 광풍, 미칠 광자에 바람 풍자예요. 미친 바람에 갇혀서 밤새도록 고생을 죽도록 합니다. 오늘 복음서 본문의 말씀의 줄거리입니다. 이 말씀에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메시지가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고 우리 인생의 풍파가 저절로 없어지는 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산다고 무조건 만사형통하는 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아니, 오히려 거꾸로 성경을 주의 깊게 읽어가다가 보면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이야말로 좁은 길을 가는 거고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고난의 삶이라는 거죠. 시련을 통하여 성숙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고 능력 있는 파워 크리스찬이 되는 것, 이건 당연히 그래서 하나님께서 일부러라도 고난과 역경과 풍파를 우리에게 허락하실 때가 많다는 겁니다. 그런 이유 때문에 혹시 신앙생활하다가 예수 믿다가 시련을 만나셨어요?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몸부림치는데 환난과 풍파를 경험하게 되셨어요? 이상하게 생각하실 거 하나도 없어요. 절망할 이유도 없어요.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이유가 왜 그럴까요? 여러분, 다이아몬드라고 하는 거 있지 않아요? 저절로 만들어지진 않죠. 다이아몬드는 수억만 년 동안 나무가 지하에 눌려서 그 지압과 그 열기에 의해서 압축된 것이 바로 다이아몬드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사실 다이아몬드는 탄소지요. 아주 간단한 겁니다. 나무하고 똑같은 성분이 똑같습니다. 근데 나무와 다이아몬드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수억 년 동안 땅속의 지열과 압력으로 압축이 됐냐 안 됐느냐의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세상에 소중한 것일수록 수많은 연단과 재련의 과정을 통해서 얻어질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복받을 자녀들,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갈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제자들은 저절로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시련과 역경과 고난을 통해서 성숙되어 갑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수도 없이 많이 고난과 역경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야고보서 1장 2절에 보면 야고보 선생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시험 당하고 어려움 당할 때 기뻐하라는 거예요. 사도행전 4장에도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복음을 전하던 사도들이 오히려 상받기는커녕 붙잡혀 들어가서 감옥에 갇히고 두들겨 맞고 노임을 받잖아요. 근데 그 성경 구절을 보면 감옥에서 두들겨 맞고 노임을 받을 때 뭐라고 그랬어요? 그들의 행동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핍박받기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은 것에 대하여 기뻐하니라. 행복하게 하면서 나왔단 말이에요. 고난이, 역경이 우리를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무장시켜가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사도 베드로도 이렇게 편지를 썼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기뻐하라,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예수님도 말씀하셨습니다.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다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그렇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풍랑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변화의 바람이 불어올 때 자꾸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예상치도 못했던 일들이 눈앞에 벌어질 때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장차 하나님께서 내 미래에 도대체 어떤 축복과 은혜를 이루어 가실지를 기대하면서 감사하면서 하나님만 우러러 앙망하십시오. 홍해 앞에서 두려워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모세는 이렇게 외쳤습니다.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있어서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두려워 말고 가만히 있어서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를 지켜보라는 거예요. 요즘 격변하는 세상 한복판에서 두렵습니까? 금융위기의 소식이 들려오고 강대국 틈바구니 속에서 이런 되어져가는 일이 자꾸 불안해지십니까? 급격하게 돌아가는 남북관계, 북미, 북중, 핵, 어려워져가는 경제 문제 등 풍랑이는 세상 한복판에서 그야말로 어르신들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나라고 하는 존재는 만경창파의 일엽편주, 그 많이 풍랑 일고 있는데 나뭇잎 하나처럼 나의 존재가 너무 초라하게 불안하게 느껴지십니까? 그래도 두려워하지 말라는, 담대하라는 거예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 살아계시니까. 비록 우리가 고난을 당한지 몰라도, 핍박과 시련이 그치지 않을지 몰라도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지금도 역사 속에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고 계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믿으세요?
2000년 전 폭풍을 만났던 제자들은 대부분 그곳에서 물고기 잡던 어부들이었습니다. 누구보다도 그 바다의 바람과 물결이 익숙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바람 좀 세게 불었다고 사색이 되어 야단칠 사람들은 아니었단 말입니다. 그런데도 그들이 사색이 되어 죽게 되었다는 공포심에 사로잡혀 울부짖었다는 것은 그날 밤 몰아친 폭풍이 상식과 경험을 뛰어넘는 심히 거칠고 무서운 광풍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미친 바람이에요. 광풍이었어요. 수십 년 갈릴리에서 물질을 했던 어부들조차도 당황할 만큼 엄청난 폭풍이었다는 겁니다. 37절에서 큰 광풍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 크다는 말이 헬라로는 메갈레라고 하는데 이 메갈레라는 말에서부터 메가라는 영어 단어가 나왔습니다. 요즘 흔히 많이 쓰고 있는 메가톤 그러잖아요. 메가톤은 얼마예요? 예, 한 톤에 곱하기 100만이에요. 100만 톤을 1메가톤이라고 말한다면 엄청나게 큰 거예요. 그렇게 엄청난 위력의 힘으로 폭풍이 배를 위협하고 있었습니다. 수십 년 어부들의 경험도 통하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꼼짝없이 죽었다고 생각하며 죽음의 공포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예수님을 돌아보니까 예수님은 쿨쿨 잠만 자고 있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런 때에 잠이 오느냐 말이에요. 어떻게 주무실 수가 있느냐 말이에요. 켈빈 맥하르그라고 하는 사람은 이 본문 앞에서 많이 고민하다가 이런 글을 씁니다. 만일 당신이 맹렬한 폭풍 속에서 배를 타고 있다면 당신은 누구를 믿을 것인가? 오랜 세월 바다에서 경험과 실력을 쌓은 노련한 선원들인가? 아니면 고물의 베개를 삼아 태평스럽게 잠만 자고 있는 예수인가? 나는 과연 잠자는 예수를 기꺼이 믿을 준비가 되어 있단 말인가? 병원에서 초조하게 의사의 진단을 기다리는 순간에 벤치에서 태평스럽게 코를 골며 잠자는 예수를 과연 믿을 수 있을까? 격변하는 세상에 대하여 격렬하게 논쟁할 때 쿨쿨 잠만 자고 있는 예수를 믿을 수 있는가? 인생의 진로를 바꾸어야 할 절박한 순간에 잠만 자고 있는 예수를 믿을 수 있단 말인가? 인생의 큰 실패를 겪고 절망에 빠진 그 순간에 태평스럽게 잠자고 있는 예수를 믿을 수 있단 말인가? 병든 이들을 고쳐주시는 예수는 믿을 수 있다. 언덕에서 군중들에게 율법을 가르치시는 랍비 예수는 믿을 수 있을지도 모른다. 바리새인들을 용감하게 책망하는 거룩한 예수는 믿을 수 있을지 모른다. 하지만 그토록 절박한 순간에 태연히 코를 골며 잠을 자는 예수를 과연 우리는 신뢰할 수 있을까?
이 글은 사실은 2000년 전 제자들의 심정을 이렇게 써놓은 것인데요. 오늘날 교회 앞에 나오는 많은 그리스도인들, 크리스찬들의 심정도 거의 비슷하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세상은 정신없이 격변하고 있는데 교회 나와서 설교를 듣는데 태평스럽게 진리나 평화니 사랑이니 용서니 이런 얘기만 하고 있는데 이거 믿어도 되나? 믿었던 사업체가 통째로 무너져 내리고 있는데 그저 기도하라, 기뻐하라, 찬양하라, 사랑하라, 용서하라. 예수님 말씀을 믿어도 될까? 믿을 수 있는 분일까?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려고 예배당에 왔더니 엉뚱한 이야기만 하고 있는 것 같다는 겁니다. 아마도 풍랑이는 배 한 복판에서 주무시고 계시는 예수님을 본 제자들의 심정이 바로 이러했을 것이라는 말입니다. 아니 선생님, 우리가 다 지금 죽어가고 있는데 태평스럽게 어떻게 거기서 주무실 수가 있습니까? 하는 거지요. 그런데 그 제자들의 절박한 울부짖음 대하여 예수님께서는 두 가지를 꾸짖으십니다. 두 번 꾸짖으세요. 첫째, 바람을 꾸짖으시죠. 잠잠하라, 고요하라. 바람과 바다가 귀가 있는지 모르지만 하여튼 창조주 하나님이신 거예요. 꾸짖으십니다. 두 번째는 제자들을 꾸짖으십니다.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성경의 다른 사본에 보면 이 본문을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어찌하여 아직도 너희에게 믿음이 없느냐? 예수님께서는 아마 답답하셨던 것 같아요. 한두 해 너희와 내가 다닌 것도 아니고 내가 기적과 이사를 너희에게 보여주지 않은 것도 아니고 엄청난 일들을 함께 겪으면서도 너희가 도대체 나를 믿을 수 없단 말이냐. 본문을 주의 깊게 묵상해 보면 아주 분명한 대조가 이루어지고 있음을 봅니다. 메가톤급 폭풍이 일어나 배가 뒤집어질 것 같은 성난 파도가 있습니다. 그러나 잠시 후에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에 조용해진 고요하고 평화로운 바다가 있습니다. 대단한 대조이죠. 엄청난 폭풍 속에서 공포에 질려 절규하는 제자들이 한쪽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 천하의 폭풍도 어찌할 수 없을 만큼 평안한 예수님의 잠드신 고요한 평화, 평안이 그 북새통 속에 있었습니다. 놀라운 대조 아니에요? 이 두 가지의 차이가 어디로부터 말미암은 것일까요?
장소와 환경과 조건은 똑같습니다. 다른 데 있었던 게 아니에요. 예수님도 제자도 같은 자리에 있었어요. 같은 시간에 있었어요. 근데 왜 이런 차이가 날까요? 이유는 딱 하나예요. 믿음의 차이예요. 믿는 사람과 믿지 못하는 사람의 차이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정체에 대하여 확신 없고 믿음이 없어요. 그가 하늘과 땅을 지으시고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으로서 그들 곁에 있다는 사실을 그들이 믿을 수 있었다면 세상이 뒤집어져도 걱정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므로 궁극적으로 말하면 제자들이 두려워한 이유는 폭풍 때문이 아니에요. 믿음 없음 때문이었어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그분이 지금도 우리를 얼마나 끔찍이 사랑하신다는 그 사랑에 대한 믿음, 지금 주무시고 계시는 예수님이야말로 바로 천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는 믿음, 이 믿음이 없었기에 그들은 폭풍 앞에서 두려워 떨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지. 세상에는 세 종류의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other oriented person, 환경지향적 인간 혹은 환경지배적 인간이라는 겁니다. 외적 조건에 의하여 지배되고 종속되어 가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환경에 따라서 삶과 인생이 달라집니다. 자기가 살고 있는 세상 문화 속에 습관화되고 문화화되고 체질화되어서 비판의식도 자기의식도 없이 세상이 가는 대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남이 칭찬해주면 힘이 솟습니다. 그러나 남에게 조금이라도 어려운 말 한마디라도 들으면 그냥 기가 팍 죽습니다. 이 사람의 온통 에너지의 원천은 남에게 있습니다. 주변 환경에게 있습니다. 주변 환경이 좋아질 때에는 한없이 잘 나갑니다. 그러나 조금이라도 어려워지면 형편없이 쭈그러듭니다. 그리고 낙심하고 절망합니다. Other oriented person. 남이 됐든 환경이 됐든 다른 것에 지배받는 인간, 환경지향적 지배적 인간. 두 번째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자기 지향적 인간입니다. Self-oriented person. 자신의 지식이나 능력이나 재주나 경험에 의해서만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참으로 존경스러운 사람입니다. 그리고 의지가 대단한 사람입니다. 자신의 의지에 따라서 주변 환경을 바꾸어가며 자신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달리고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성공하기도 하고 존경도 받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에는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요? 내가 하나님이 아니라는 사실을, 내가 전능하지 않다는 사실을, 나의 의지와 노력과 실력에도 한계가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순간 그럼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 번째 사람은 신앙지향적 인간입니다. Faith oriented person입니다. 결국 인간의 한계를 깨닫고 전능자 하나님께 믿음을 두며 모든 것을 신앙적 관점에서 이해하고 그 안에서 생각하며 그 뜻을 이루어가는 경건한 존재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그래서 주변 환경에 매이지 않습니다. 자신의 연약함과 자신의 무력함에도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않습니다. 매 순간 하늘을 우러러 앙망하며 하늘로부터 내리시는 생명의 에너지를 공급받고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영적 파워로 세상을 넉넉히 이겨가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복습해 볼까요? 어려운 얘기였으니까. 첫째, 환경 지향적, 환경 지배적 인간. 둘째, 자기 지향적 인간. 세 번째, 신앙 지향적 인간. 오늘 시간 묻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존재입니까? 어떤 사람이십니까? 환경이 지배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자기 자신을만을 믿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신앙 지향적 인간입니까? 다시 묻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 거 믿으십니까? 아, 왜 이렇게 매가리가 없어요? 하나님이 살아계신 거 믿습니까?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 전능하시다는 사실을 믿습니까? 그 전능하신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해서 죽도록 사랑해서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까지 죽이신 사랑의 아버지신 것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왜 걱정해요? 걱정할 게 없잖아요. 근데 왜 걱정해요? 대답을 못 하시네. 옆에 있는 사람 얼굴 쳐다보시면서 좀 확신을 가지고 위로하고 격려하세요. 요즘에 얼굴들이 다 누렇게 떠가지고 걱정하고 근심하고 염려하면서 살아가는데 옆에 있는 사람한테 조금 위로를 주세요. 걱정하지 마십시다. 하나님 살아계시잖아요. 다 얘기하고 싶지만 시간이 없어서 한마디만 딱 하면 그래요. 여러분, 이 전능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지금도 나를 위하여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는 믿음의 사람이라면 어떻게 달라질 수 있는지에 대하여 예를 좀 들고 싶어요. 사업가예요. 자기가 추진하던 사업이 지금 이제 쫄딱 망하게 생겼어요. 하나님의 섭리와 그 경륜을 믿는 사업가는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예, 대부분의 이제까지의 크리스찬들의 모습을 보면 그래요. 이거 망하면 안 돼. 이 공장 망하면 안 돼. 그러니까 한 3일 금식 기도하면서 하나님, 무슨 수가 있어도 이건 망하면 안 됩니다. 이건 내 목숨이 달리고 내 인생이 달린 겁니다. 그러니까 나 이 공장 문 닫으면 나 하나님 떠날 겁니다. 공갈 협박해가면서 하나님한테 매달리잖아요. 그게 신앙적인 태도일까요? 예? 저는 3일 금식 기도했지만 40일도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면서 이거는 하나님 꼭 해줘야 됩니다. 청년들 같은 경우에는요, 이 아가씨, 이 자매, 저 형제하고 나 결혼하지 않으려면 나 죽을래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아주 신앙이 굉장히 대단한 것 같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게 신앙의 태도이냐 그 말이에요. 예? 뭐 양심이 껄리니까 지금 대답도 못 하시는 것 같아요. 자, 신앙적 사업가의 태도는 어떨까요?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망하면 망하라지. 와, 그게 무슨 믿음이야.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요. 망하면 망하라지. 다른 길 하나님이 예비해 주셨을 거 아니에요. 제가 60 조금 넘었어요. 조금 넘었어요. <laughs> 많이 넘지 않고. 그렇지만 지난 60 평생을 살아오면서 그 순간에는 이거 없으면 나는 죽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내 인생이 이거 하나에 다 달려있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지내놓고 보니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내가 이거에 내 인생과 목숨이 다 걸려있다고 생각했던 그것들이 다 망해버렸는데도 저는 아직도 이렇게 건강하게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착각하지 마세요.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이 생각하는 것과 똑같지는 않아요. 하나님은 전능하세요. 살아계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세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일어나는 모든 풍파와 역경 속에서도 모든 것을 합해서 선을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경륜을 믿으세요. 인생의 주도권을 내가 쥐고 이거는 하나님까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용해 가지고 내 가는 대로 끌고 가려고 노력하지 마세요. 힘든 것뿐이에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무서움과 관계된 단어가 두 단어가 나옵니다. 40절에 무서워, 그리고 41절에 두려워라는 단어입니다. 한글 성경에도 단어가 둘이 달라지지만 그러나 한글 단어에서는 두려움과 무서움의 차이가 별로 없습니다. 하지만 헬라어 단어에서도 전혀 다른 단어를 썼어요. 무서워한다는 말과 두려워한다는 말이요.
폭풍을 보고 무서워했다는 말은 공포심을 가지는 거예요. 목숨의 위협을 가져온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권세를 보고 두려워했다는 말은 경외한다는 말이에요. 그 경외한다는 말은 죽음에 대한 공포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권세를 통하여 아, 이 세상에 무서울 게 하나도 없구나 하는 용기와 담력을 회복하는 하나님의 권세와 그 능력 안에서의 안도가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똑같은 두려움인 것 같지만 의미가 있어요. 의미가 달라요. 바람과 바다를 잔잔케 하신 분, 천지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 그분이 바로 우리 앞에 계시는 이분이시구나. 그걸 믿는 순간, 그 경외감을 느끼는 순간 자신이 이제까지 느꼈던 모든 무서움들이 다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믿음을 가진 사람은 더 이상 이 세상에 무서움이라는 무서울 게 없는 존재들이에요. 아멘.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전능하신 하나님과 함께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에 더 이상 무서울 것이 없다고 고백하는 사람들, 삶, 그게 바로 믿음이에요. 여전히 우리는 우리 인생에 풍랑이 있습니다. 시련과 역경도 고난도 있습니다. 아픔도 슬픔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에 그 모든 것이 다 기쁨이고 즐거움이고 감격이고 행복일 수 있다는 것을 고백하는 게 신앙이에요. 여러분, 행복이란 무엇입니까? 슬픔과 아픔과 고통이 아무것도 없는 것일까요? 이 세상의 인생에 그런 건 없어요. 딱 한 군데 있어요. 공동묘지 가면 있어요. 인생 살아가는 동안에 고난과 역경과 풍파와 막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생의 주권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에 슬픔도 기쁨이 되고 아픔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에 행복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면서 살아갈 때 진정 우리는 행복이 무엇인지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유고슬라비아의 한 소녀가 수녀가 되어 칼카타에, 인도 칼카타에 갔습니다. 온 지 얼마 안 되어 한 병든 여인을 발견합니다. 아무도 돌보는 사람이 없어서 몸이 썩어가고 쥐들이 여인의 살을 파먹고 있었습니다. 그 끔찍한 모습을 바라보다가 마음속에서 고민합니다. 어떻게 할까? 하지만 이 연약한 내 여자의 몸으로 무엇을 할 수 있단 말인가? 그리고 그냥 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마음속에 음성이 들렸습니다. 내가 도와야 한다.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해? 저는 못해요. 그러자 다시 음성이 들렸습니다. 내가 도와줘도 못하겠니? 그래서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면 할 수 있겠죠. 그리고는 돌아가려던 발걸음을 돌이켜 그 여인을 들쳐업고는 자기 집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을 돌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자기 집에다가 섬기다가 나중에 너무 사람이 많아져서 도저히 수용할 수 없게 되니까 인도현 관리에게 찾아가서 자기 숙소 옆에 있던 비어있는 힌두 사원을 달라고, 빌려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수용소가 생긴 겁니다. 마더 테레사, 여러분 아시는 이야기입니다. 그가 죽기 얼마 전에 영국 BBC의 멀콤 머코리치라고 하는 기자가 찾아가서 물었습니다. 수녀님, 힘들지 않으세요? 그가 대답했습니다. 힘들지요. 당연히 힘들지요. 그러나 즐겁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기에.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예수님 믿으니까 고생하지 않는 것일까요? 수고하지 않는 것일까요? 아무것도 안 해도 만사 형통하는 것일까요? 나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것일까요? 나 혼자 예수 믿고 혼자 천당 가는 것일까요? 아니요. 돈 많이 벌어서 폼 잡고 목에 힘주고 사람들 앞에 떵떵거리며 사는 거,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이용해서 유명한 사람이 되는 거, 세상적인 욕심이지 결코 진정한 기독교 신앙의 모습은 아닙니다. 참된 신앙은 오히려 죽도록 고생했지만 예수님과 함께 하시기에 그 고생이 고생으로 여겨지지 않는 기쁨이고 즐거운 것이고 행복이라고 느껴지는 것. 내가 뼈 빠지게 번 돈이지만 사랑하기 때문에 기꺼이 이웃과 나누는, 그래서 천국을 경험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기독교 신앙의 참된 신앙의 모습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힘, 하나님이 주신 돈, 하나님이 주신 권력과 능력과 재주로 나보다 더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돕고 섬기고 사랑하는 것. 힘을 가졌지만 그 힘으로 오히려 남을 통치하고 다스리는 게 아니라 섬기는 것. 내가 돈 벌었지만 그 돈으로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모두 나누어 모두가 함께 부유해지는 세상을 바라보는 것. 내가 정말 고생해서 공부했고 많은 지식을 쌓아서 지혜자가 됐지만 그 지혜를 가지고 남과 함께 나누면서 남들을 행복하게 만들어 가기 위해 섬기는 것, 이것이 바로 기독교 신앙이라는 거죠. 힘들게 봉사하고 섬기면서도 힘들지요. 당연히 힘들고 어렵지요. 하지만 사랑하는 주님께서 함께 계셔서 난 행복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 이것이 바로 참된 기독교 신앙입니다. 사랑하는 동숭가족 여러분, 이렇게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풍성하신 주 예수님, 겉으로는 태연한 척하지만 내게 밀려오는 삶의 풍랑으로 지친 마음과 몸으로 주님 앞에 다시 엎드렸습니다. 입으로는 믿습니다 하면서도 여전히 믿음이 없어 불안하고 두려운 심정으로 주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도와주시옵소서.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어찌하여 두려워하느냐? 풍파야 시련의 바람아 잔잔하라. 나를 향하여 명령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 함께 계신다면 두렵지 않겠는데 주님이 함께 계신다는 믿음이 없사오니 믿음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